일단 뭐 좀 알 수 없는 국민의힘?
알 수 없는 국민의힘.
그래서 아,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한다는데 왜 단식하는 거지? 이제 이게 좀 이상했는데 음. 그동안 사과 전혀 안 하시던 한동훈 전 대표가 갑자기 사과를 하셨는데 이게 사과 같기도 하고 사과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뭘 사과한 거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는데 사과를 했다고 하고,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보면 왜 저렇게 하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적어도 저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요.
음. 네.
알아야 아 저렇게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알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게 왜일까?
음.
아마 그게 가장 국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얘기를 오늘 두런두런 나눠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한동훈 전 대표가 주말에 이 분 분량의 이제 영상과 글을 올리면서 사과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네.
강찬우 의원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뭐 꼭 해야 될 시점, 사실은 더 일찍 했어야 된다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중요한 시점에서 결국 그 필요한 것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네.
어, 그 무엇보다도 뭐 이런 정치는 법이 이전의 문제거든요. 근데 지금 한동훈 대표가 그동안 이제 취해온 이 스탠스는 이 윤리위에서 본인의 이제 그 단계 문제를 제-, 제기한 부분이 법적으로 지금 분명히 시비를 걸 만한 조작 지금 의혹이 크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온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결국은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이 왜 안 나오느냐면 국민의힘을 지지하고 싶어도 지금 국민의힘 모양새를 보니까 정말 이거 내가 어떻게 거기 지지한다는 말을 못하겠다는 국민이 제가 볼 때는 국민의힘 지지층의 절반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지지층이 반토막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 사십, 뭐 국민의힘 이십 나오는데 제가 볼 땐 국민의힘 만약 요 네 분이 잘만 수습되면은 민주당 가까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저 그 장동혁 대표하고 한동훈 전 대표하고 너무나 이렇게 앙앙불락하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장동혁 대표가 어쨌든 이제 단식이라는 어떤 가장 이제 그 최후의 선택을 했고 한동훈 전 대표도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사과 형식으로 화답해야 되는 것이고요.
네. 음, 음. 네.
중요한 것은 이제 이번 주가 진짜 고비인데 이번 주 금요일까지가 사실상 이제 그 제, 어디야 제, 그 뭐죠?
네.
그 한동훈 대표가 재심을 신청할 수 있는, 전 대표가 신청할 수 있는 이제 마, 데드라인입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이면 최고위원 회의에서 이제 모든 재심 시한이 지났기 때문에 제명을 결정한다.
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지금 많은 지금 그 당, 국민의힘 당내 인사들은 어, 늦으면은 늦어도 금요일 전까지 한동훈 전 대표가 국회 그 장동혁 대표의 단식 현장을 찾아가서 이제는 격려를 좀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됐는데, 한 가지 전제 조건은 장동혁 대표가 어저께 한동훈 전 대표의 이제 사과에 대해서 나름의 어떤 언급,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사족을 단 부분이 문제가 되겠죠.
음. 음. 음, 찾아가서. 음. 음.
왜냐하면 이제 그 내가 사과를 하는데 그러나 이 저에 대한 그동안에 이제 이런 그 당의 처분은 이거는 정말 아니다.
징계나, 네.
조작이고 징계, 조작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이제 문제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장동혁 대표가 어쨌든 간에 첫걸음을 한동훈 전 대표가 뗀 것, 이 부분만 평가를 한다면은 저는 이 이번 주에 극적인 타결도 좀 극적인 어떤 상호 간의 어떤 그 갈등 해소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양측에 한 발씩 더 대승적인 그런 어떤 그 전진을 좀 촉구합니다.
네.
한 발씩 한 발씩 주고받았다. 이번 주가 고비라고 하셨는데 이민찬 부위원장도 동의하시나요?
어, 두 분 말씀 중에 공통점이 있어요.
음.
이것이 사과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 말씀을 주셨고 뒤에 사족이 붙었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언론도 공이 비슷한 평가를 내놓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당원분들이나 우리 지지자분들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인 것이냐에 대한 문제가 조금 남는다고 저는 봅니다. 이 당원 게시판 문제 자체가 이 구구절면 설절 설명하고 뭐 이해를 구하기가 굉장히 조금 면구스러운 주제입니다. 그건 뭐 공이 다 알죠. 그러면 깔끔하게 좀 짧게 사과를 했으면 오히려 논란이 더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정치 보복이다, 조작감사다 이런 것을, 이런 내용이 이런 해명의 사과의 대부분을 할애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 장동혁 대표가 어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퇴로를 저는 더 막아놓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이 유감 표명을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아, 그러면 여기에는 조작감사가 있었고 정치 보복이 있었다는 걸 또 인정하는 것이냐, 이런 지적이 또 따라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저는 이, 아, 이 한동훈 전 대표의 사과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주어도 목적어도 없었다고 저는 보거든요. 상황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에 대해 라는 표현을 썼는데 누가 상황을 이렇게 만들었고 어떻게 이렇게 된 것인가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고, 정치인의 사과는 티피오가 적절할 때 굉장히 이 사과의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지만 그것이 맞지 않을 때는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금 당 상황을 조금 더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동혁 대표가 어쨌든 첫 반응을 이제 내놓고 뭔가 결정을 하긴 해야 할 텐데 장동혁 대표도 이 사과에 대해서 평가를 하지 않을 수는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당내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당대표도 어느 정도 뭔가 내놔야 될 거다. 이런 지적을 하는 분들도 있긴 하던데요.
근데 지금 현재 이슈의 정점에 있는 게 이 한동훈 전 대표의 당원 게시판 문제가 아니잖아요. 우리 정치권의 가장 큰 이슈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여야가 대치하고 있는 지점은 여러 가지 야당이 요구하는 통일교나 공천헌금 관련 특검 문제가 있고 이혜훈 후보자의 인사청문회가 있고 이런 중요한 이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하면서 요구하는 것이 결국에는 특검입니다. 이것에 초점이 좀 맞춰져야 하지, 좀 당내 분란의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평가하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라고 보고, 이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이 조작감사라는 주장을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게 조작감사인지에 대해서부터 밝히고 이해를 구하는 게 더 순서라고 보는 분들도 굉장히 당내에 많습니다. 그래서 당에서는 지도부는 그렇게 억울하고 조작감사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부분은 최고위원들이 공개적으로 좀 검증을 해보자 이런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장동혁 대표가 지금 이 정국, 이 상황에서 이 부분에 대해 빠르게 입장을 내는 거에 과연 적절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장동혁 대표가 아직 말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장동혁 대표가 어, 입에서 어떤 말이 나와요. 장동혁 대표 주변 분들, 예를 들면 장예찬, 저 김민수 이런 분들은 지금 한동훈 전 대표가 이건 사과도 아니다. 이거 완전 자기 저 자기 변호밖에 한 게 아니고 막 이제 맹공을 퍼붓고 있는데 중요한 건 장동혁 전 대, 대표 입이죠.
네. 음, 네. 네.
장동혁 대표가 어떤 평가를 하느냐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오늘 중에 어쨌든 간 좀 전에 이제 지적하신 대로 부족한 부분이 있고 사족이 달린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뭐 백 퍼센트 긍정 평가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보지만 첫 발은 떼었다 정도의 이런 그, 어, 나름 이제 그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나름 그쪽에서도 이제 이런 말을 한 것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어, 첫 술에 배부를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좀 더 서로 간에 뭔가 좀 더 나아갈 부분을 찾아보자.
빠른 뗐다. 음.
이런 취지의 말을 좀 할 필요가 한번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한동훈 대표, 전, 전 대표는 제가 볼 때는 하여간 장동혁 대, 대표의 그 반응과 어떤 을 조금 기다려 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중요한 건 결국은 한 번은 가야 돼요. 왜 가야 되냐면 모든 걸 떠나서 어쨌든 지금 자기가 속한 당의 대표가 뭐 대여투쟁의 가장 어떻게 보면 정치인으로서 최후의 수단이 당직을 하고 있잖아요.
가야 된다. 네.
그리고 지금 듣기로는 장동혁 대표가 그동안 이미 그 과거 저 지난 그 대표된 이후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 살이 빠졌대요.
음.
그런 정도로 이제 그 어떤 심신이 좀 피곤한 상태에서 이게 들어간 데다가 이 스타일이 아시다시피 한 번 하면 또 이게 어떤 뭐 그냥 물불 안 가리고 하는 스타일인데 그래서 지금 어저께 이미 단식으로 한 번 그 투쟁을 했었던 김성태 전 원내대표 현장을 찾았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본인의 그 경험을 이렇게 비교해서 좀 보니까 나흘 한 사람 치고는 한, 한, 한 일주일 굶은 사람 같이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아, 상, 상태가 더 안 좋다는.
그러니까 예, 굉장히 안 좋다. 그래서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단식을 더 못하고 병원에 후송될 날이 얼마 안 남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런 점을 감안해서라도 양측이 어, 늦어도 오늘 내일 모레까지는 이것을 좀 양측이 좀 하여간 국회에서 만날 필요가 있다. 저는 이걸 굉장히 좀 강력히 촉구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 야당 대표의 어쨌든 단식에 여권에서 너무 반응이 없는 게 아니냐라는 지적이 야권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갑툭튀예요.
네.
그러니까 단식을 왜 하지?
단식이 갑작스럽다.
그러니까 단식의 핵심적인 내용들이 쌍특검을 얘기하는 건데 쌍특검 문제 관련해서 민주당 같은 경우 특검 받겠다 얘기했어요.
네.
신천지를 넣자. 그러니까 신천지를 빼려고 단식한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 예를 들면. 그럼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또 그다음에 뭐 강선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거의 사실관계가 다 나왔어요. 실제로. 돈을 줬다. 돈을 받았다. 근데 이걸 특검을 할 사안인가? 이런 고민들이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건 외부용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의 단식은 내부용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딜레마는 한동훈 전 대표도 되게 뭐 딜레마일 거예요. 딜레마가 두 가지인데 다가온 미래죠. 이거 이렇게 장동혁 대표가 시작한 이유는 한동훈 제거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이 뭐라고 얘기했으면 신년사에서 당의 걸림돌이라고 얘기했어요. 한동훈 대표가, 전 대표가. 그러면서 어 소위 당의 통합을 위해서라면 걸림돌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그다음에 십이일 날 인터뷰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당원 게시판이 문제가 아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당 운영, 국정 운영에 장애를 일으켰다. 그러니까 걸림돌과 장애예요. 이걸 빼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만나서 그래, 내가 단식하고 있는데 와줘서 고마워. 그러니까 우리 이제 타협하자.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그다음에 또 하나는 한동훈 전 대표가 과거의 사실이에요.
이 예를 들면 공개적으로 이 문제를 얘기하게 되면 아마 확인이 될 겁니다. 하나가 뭐냐면 한동훈 전 대표가 당원 게시판에 댓글을 올렸을 때 그 당시에 인지한 거야? 나중에 인지한 거야? 아이피가 여러 가지라는데 그걸 모아서 누가 쓴 거야? 이거 확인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그걸 왜 지웠어? 그러니까 과거의 사실관계를 밝히는 문제와 관련해서 하나라도 걸리게 되면 한동훈 대표가 지금까지 사과 안 한 것, 그러니까 얘기한 거 다 거짓말이 돼버리는 상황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또 하나는 쉽게 사과하게 되면 당에 걸림돌이고 그다음에 국정운영 장애를 일으킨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 징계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본인 어떻게 얘기한다고 하더라도 징계를 당하게 되면 당에서 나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도 사과를 하는데 당원 게시판 얘기를 못 하는 거고, 그다음에 확 고개를 숙이고 싶은데 내가 고개를 숙인다고 해서 나를 살려줄까? 이걸 알 수 없기 때문에 고개를 확 숙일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쉽지 않은 상황이다. 뭐 국민의힘에 계신 분들이야 야 빨리 좀 타협을 해서 좀 지지율 좀 올려보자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만 서로 내뱉은 말과 서로 한 행위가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겠나? 이런 고민이 있어요.
음.
저는 특검 문제를 두고 굉장히 장동혁 대표의 이런 단식을 폄훼하는 민주당 분들을 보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네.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인가요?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표가 단식을 할 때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기국회가 들어가기 바로 전날에 갑자기 단식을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단식을 요구하면서 요구했던 게 국정쇄신, 뭐 내각 총사퇴, 뭐 국정방향 전환 뭐 이런 거였어요. 그건 그것이야말로 저는 굉장히 이런 모호한 목적을 갖고 본인의 어떤 검찰 수사를 면피하기 위해서 단식에 들어갔다는 비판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장동혁 대표의 이번 단식은 요구사항이 굉장히 명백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통일교 이미 많은 이재명 정부의 현직 장관이었던 전재수 장관에 대한 의혹이 많이 드러났고 문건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부분을 특검하자는 것이에요. 근데 신천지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그러면 제가 늘 궁금한 게 그거예요. 신천지 관련해서 국민의힘과 어떤 유착이 있었다는 어떤, 어떤 증언이나 어떤 물증이 조금이라도 나왔냐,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그럼 어떤 부분을 어떻게 수사하자는 거지? 이런 의문이 늘 있습니다. 그럼 민주당이 그렇게 요구를 하게 되면 국민의힘에선 아니 그러면 대순진리교도 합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또 이재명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대장동 판결에 이미 그 부분은 나와 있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되면 정치 공방이 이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본질이 흐려진다. 그럼 수사를 할 때 이것저것 다 하자 그러면 진짜 중요한 이 통일교 문제가 수사가 될 것이냐 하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네.
저는 이 부분은 민주당이 좀 물타기라고 보고, 민주당이 진짜 특검을 할 생각이 있다면 빠르게 그냥 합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사실 그 단식 투쟁은 여러 번 그 여권, 야권 내에서 나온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저 갑툭튀라는 부분을 뭐 이제 지적을 하셨는데 사실은 정말 그 장동혁 대표가 그 단식 투쟁이라도 해서 특검을 끌어내야 된다는 언제부터 나왔냐?
네.
항소 포기 때부터 나왔어요. 항소 포기 있을 수 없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정성호 장관이 본인의 과거 행적, 그 언행하고도 완전히 자가당착이고요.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해서 그동안 여러 차례 단식 투쟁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한동훈 사태와 별개로 본다면 저는 당연히 단식 투쟁을 지금 오히려 만시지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로 거기에 뭐 지금 강선우 문제 저 나왔다 해서 전혀 나온 게 없, 전혀 나온 게 아니라 빙산의 일각의 일각밖에 나오지 않았다. 대표적으로 김경희라는 사람은 지금 영등포 구청장 나오려고 김민석 총리한테 손을 댔다는, 선을 댔다는 정황이 너무나 많아요. 이 사람 지금 하는 행각을 보면 김민석 총리한테도 뭔가 어, 이상한 부탁과 함께 이상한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정황은 충분히 의혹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드러나야 되는데 경찰이 지금 하는 짓거리는 뭐냐? 그 김민석 총리가 조금이라도 연루될 만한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지금 그 수사를 안 하는 기미가 명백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김민석 총리를 비롯해서 민주당 전반에 만연하고 있는 이 공천 헌금, 그럼 물론 국민의힘도 그런 저 뭐냐 관련이 있으면 다 하면 돼요. 제가 한 가지 예만 들겠습니다. 지금 양향자 최고위원 원래 민주당 분이었죠. 이분 광주의 지역구인데 어떤 일이 있었느냐?
네.
지방선거 앞두고요. 비례 대, 저, 구, 구의원 하겠다고 막 그동안 그 지역에서 열심히 하는 분이 와가지고 쇼핑백에다가 수천만 원 담아 왔대요. 그래가지고 양향자 의원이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 그랬더니 아 이거 선거 때 바쁘시죠. 지방선거 때 돌아다니시고 바쁘실 텐데 그냥 쓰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아니 원래 여기 이러는 데입니까? 그랬더니요. 다 아시면서 왜 그래요? 그랬다는 거예요. 자기가 알아봤대요. 제가 알아봤더니 하여간 자기 지역구 주변만 해도 구의원 수천만 원, 시의원 일억 원, 그리고 구청장 그 이상 공천헌금이 만연한 현실을 분명히 자기가 직접 그 사람을 통해서 목도했대요. 아주 혼을 내면서 내쫓았는데 직접 들은 얘기입니다.
아, 직접 들으신 겁니까?
네, 그게 지금 이게 민주당 그리고 아마 국민의힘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다 이번에 드러나야 됩니다. 저는 오죽하면은 원내대표란 사람이 자기가 알리바이 만들려고 그런 녹취록을 만들었겠어요. 이건 썩을 대로 썩었습니다.
네.
아니, 그, 제가, 제가 좀 반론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특검, 예, 반론, 그러니까
아, 이건 직접 들은
아니,
너 피, 특검
얘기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네.
필요성에 대한 특, 네.
예, 예, 왜냐하면 특검을 받겠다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특검 안 받겠다, 안 받겠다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양향자 의원도 말씀하시는데 신천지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아, 뭐, 예, 예.
민주당만 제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아니, 그, 그 당에서 탈당했습니다만 홍준표 전 대구시장 같은 경우 구체적으로 얘기해요. 본인이 겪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신천지가 천 원짜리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셨죠?
네.
당원, 권리당원들 만들어가지고 대거 집어넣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좋다. 이번 기회에 통일교라고 하는 종교단체에 대한 수사를 한다라고 얘기한다면 신천지도 같이 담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
못 담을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민주당이 특검을 받지 않겠다고 얘기하면 그건 문제가 돼요. 근데 받겠다라고 얘기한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같이 담자고 얘기했는데 그건 못 담겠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왜 신천지는 못 담겠다고 말씀하시는 건지, 그러니까 신천지는 아무런 근거가 없는데 민주당이 그냥 갑자기 어디다 집어넣었다라고 생각할 수 말씀하시는 건데 사실적으로는 그 당에서 말씀, 아까 양향자 의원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의혹들이 있으니까 이번 참에 특검을 하게 되면 특검은 한 번 하면 한 번 하게 되는 게 되게 어려운 상황이기
예.
네.
때문에 할 때 담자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안 한다고 단식을 하시니까 저는 좀 의아스러운 거죠.
음.
그러니까 야당 대표의 단식을 폄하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들도 이해가 돼야지 이걸 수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왜 받겠다는데 단식을 하시는 거지? 오히려 받겠다고 얘기하면 협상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협상을 하지 않고 단식을 하셨는데 또 그 시점도 마찬가지로, 그 시점도 마찬가지로 갑자기 윤석열 씨에 대한 일 심 재판 선고가 나오는 날 윤리 제명을 했었고 또 그 다음에 단식을 하시니까 이게 진짜 쌍특검을 위한 단식이신 건지 아니면 내부 문제에 대한 당의 어떤 형태의 단합 또는 장동혁 대표 중심으로 이슈를 끌고 가기 위한 프레임인 건지에 대한 고민들이 있는 거죠. 그래도 세게 얘기하지 못하는 건 야당 당대표이기 때문에 세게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만약에 아니었다고 한다면 저는 민주당에서 더 센 얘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이, 이 부분은 꼭 짧게 드리, 꼭 짧게 드리고 싶은데, 이 왜 이 시점에 단식을 했냐, 내부용 아니냐는 말씀을 주시는데, 본회의,
네. 네, 짧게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아니, 의혹, 의혹이요, 의혹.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본회의 일정은 민주당이 정합니다.
예, 예, 예.
이 본회의 일정도 민주당이 수년을 시켰던 거예요. 그것까지 장동혁 대표가 계산해서 할 수는 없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너무 상황을 너무 뒤죽박죽으로 해서 분석을 하시면은 조금 사실관계가 다를 수 있다는 말씀드립니다.